이선생입니다. 시바이누의 수강률이 폭등하면서 현재 불장 속에 가격 상승이 예견되었습니다. 공급량 감소에 따른 희소성이 증가하면서 이 투자자들의 낙관적인 심리를 자극하고 있죠. 하지만 오랫동안 시바이누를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아직까지 본인의 평단가에 미치지 못하고 애매한 가격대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티비나 유튜브, 인터넷 기사에서 정말 자주 보이는 수백억대의 코인 부자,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는 수많은 기사들과 영상들을 마주하는 서민들은 대부분 비슷한 생각을 떠올립니다. 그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걸까? 분명 수천 수만 배의 수익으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들이 경제방송을 비롯해 유튜브에 인터뷰까지 하면서 투자하는 방법과 어떻게 돈을 벌었는지 다 설명을 늘어놓는데 수십 수백 번을 보고 따라해봐도 통장의 잔고는 왜 그대로인지. 분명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반감기며 금리 인하며 심지어 트럼프의 당선 소식에 시장이 미쳐 날뛰는 이 코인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완벽한 순간이 찾아왔다고 하는데, 내가 가진 코인 종목은 좀처럼 움직일 기미가 보이질 않고 무조건 오를 거라는 주변 지인들, 유튜버 말을 듣고 투자하다 보니 오히려 물려서 손실 보고 있는 종목은 한두 개가 아닌 지금, 대체 무슨 방법을 써야 이 난관을 극복할 수 있을까? 분명 알고 싶으실 거고 그 누구보다 간절하신 거 압니다. 작년부터 말씀드리지만 다시 한번 이 영상에서 강조드리겠습니다. 올해가 코인 투자로 가장 큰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일 년이 될 것입니다. 우리 같은 서민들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투자할 자본이 부족하더라도 수중에 복권 한 장 살 수 있는 오천 원이 가진 돈의 전부일지라도 로또 일 등에 당첨될 확률 팔백십육만 칠천분의 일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일억 원, 십억 원을 만드는 방법부터 대한민국을 포함해 전 세계 국가가 주목하는 에이아이 관련 종목으로 내 통장 잔고를 현재 시점에서 수십, 수백 배 불려줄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현재 국내에서는 여의도증권과 미국의 월스트리트에서 조용히 모으고 있다고 소문이 돌고 있는 이 테마 종목, 이건 지금 공개적으로 이야기하는 전문가 결코 없습니다. 이 귀한 정보들까지 모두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 선생의 오늘 수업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 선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특히 좋아요 버튼, 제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만드는 거 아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더 좋은 영상들 많이 많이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네, 미리 감사드려요. 네, 저 이 선생은 여러분께 종목 핑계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예, 카톡방이나 텔레그램도 없습니다. 사칭에 주의하시고요. 또 비상장 코인 종목은 절대로 절대로 추천하지도 다루지도 않습니다. 역시 사칭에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정말 수업 진행해 볼게요.
올해 우리 같은 서민들도 정말 큰 돈을 만질 수 있는 투자 아이템 바로 에이아이입니다. 이 전기차와 자율주행의 시대를 열어 세상을 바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그랬던 것처럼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으로 내 집 마련을 넘어 건물주라는 명함으로 불리는 신흥 부자들의 탄생은 바로 대중의 관심을 끌어모으는 테마 종목이 가진 단 하나의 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더 오르겠어? 이미 선반영된 거야. 욕심 부리지 마. 이렇듯 온갖 비아냥과 조롱에도 꿋꿋하게 버티면서 최고점에 팔아치운 과거의 테슬라 주주들은 현재 한국에서도 이곳저곳 떵떵거리며 살고 있다는 이야기가 아주 심심치 않게 들려오는 것이 현실입니다. 결국 배는 아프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천문학적인 돈을 번 사람들은 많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현실이 그러하니 제이의 테슬라를 연상시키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테마에 현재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자금을 넣어두고 이 상승만을 기다리고 있는 시점이죠. 또 챗지피티 들어보셨죠? 인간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인데 이 챗지피티를 비롯해서 여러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고 체험까지 가능한 이 자율주행 시스템도 인공지능의 한 분야라고 볼 수 있겠고, 최근에 딥페이크 이슈와 같이 사진이나 영상을 완전히 새로운 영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세상이 열리게 되었죠. 이처럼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이 해가 거듭될수록 완전히 새로운 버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고 기관들도 자금을 넣고 있는 인공지능 관련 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대표적인 종목 몇 가지 먼저 보면서 장점과 단점 그리고 전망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코인 시장에서도 에이아이 테마로 한 종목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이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자주 보이는 종목들이죠. 이 니어 프로토콜부터 월드코인에 이르기까지 참 많이 있어요. 전부 다 사놓고 기다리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니까요. 가장 베스트로 꼽는 종목들로 좀 추려서 설명드릴게요. 델리시움, 월드코인, 더그래프, 오션 프로토콜 이렇게 네 가지를 먼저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델리시움. 델리시움 코인은 에이아이 기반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이 블록체인상의 자신의 가상 신원을 통해 커뮤니티 미디어 공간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개념은 유틸리티 토큰이고요. 생태계의 지불 수단이나 참여자 인센티브 지급에 쓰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개발 중인 인공지능 에이전트 루시에 대한 개발 업데이트를 발표한 지가 좀 됐어요. 에이아이로 유명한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과 같이 최고 수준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하게 되면 인프라 개선과 더불어 데이터 정확도 상승까지 앞으로의 전망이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빗썸에 상장되어 있는 상태고 게이트아이오, 쿠코인 등 많은 글로벌 거래소에서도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찾아보시는 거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월드코인입니다. 뭐 너무 유명하죠. 이미 이 홍채 인식과 관련해서 수많은 언론에서 다루면서 이미 한 차례 유명세를 좀 떨쳤는데요. 이 챗지피티를 만들어낸 오픈 에이아이 공동 창업자 샘 알트먼에 의해 출시된 월드코인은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 홍채 정보를 통해 인간임을 증명하고 그에 따른 기본소득을 제공하겠다는 상당히 개성 있는 코인입니다. 코인 시장은 관심과 기대감이죠. 이미 많은 투자자가 몰려 있어서 항상 거래량이 높고 긍정적인 의견과 부정적인 의견이 끊임없이 싸우고 있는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입니다. 단점은 앞으로의 성장성, 한마디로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관심으로 단타성 투자까지는 가능하겠지만 멀리 미래의 관점으로 바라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 하는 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바로 에이아이 테마의 차기 대장주라고 불린다는 더 그래프 되겠습니다. 더 그래프 코인은 그래프 익스플로러를 제공하여 탈중앙화 디앱들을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공용 데이터를 검색하여 게시할 수 있게 하는데, 이더리움이나 아이피에프에스 같은 네트워크 데이터를 query하기 위한 indexing 프로토콜로 디파이나 웹쓰리 생태계에 많은 어플리케이션을 지원하고 있는 만큼 탈중앙화 그 자체인 블록체인 데이터 수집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이 개발자들이 디앱을 개발하게 될 때 자체 데이터 서버나 indexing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도 없고 원시 데이터를 구문부터 분석할 필요 없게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더 빠르고 쉬운 개발이 가능해집니다. 추가로 인프라를 운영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도 월 육십에서 구십팔 퍼센트까지 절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향후 많은 프로젝트에서 선택받게 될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현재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고 국내 투자자들 대부분이 이를 통해 거래가 활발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잠깐 다음 오션 프로토콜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제가 분명 오늘 영상에서 에이아이 종목 안에 숨겨진 진짜 테마, 전세계 전문가들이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 진짜 카테고리 따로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네, 여러분들 잠깐 잊고 계신 것 같아서요. 오션 프로토콜 끝나고 그 누구도 명확히 알려지지 않는 진짜 돈이 들 테마 바로 설명 이어나갈 테니까 집중 흐트러지지 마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 방송 계속 이어갑니다. 자, 에이아이 기대주 네 번째 오션 프로토콜입니다. 오션 프로토콜은 이 에이아이 데이터 및 서비스 교환 프로토콜을 개발합니다. 쉽게 말해서 시장에서 에이아이 데이터와 서비스를 사고 팔 수 있게 해준다는 거죠. 앞으로 열릴 에이아이 세상에 있어서 가장 필요한 항목 중에 하나가 되겠죠. 사용자의 데이터 자산 공유 및 수익화를 촉진하고 모든 행위자에 대한 통제와 감사 및 명성까지 보장하면서 에이아이가 가진 이점을 최대한 확산시킨다. 여기에 목표를 두고 있는 데다가 패치 에이아이, 싱귤래리티넷 코인들과 초인공지능 동맹 합병을 목표로 생태계 장악을 노리고 있는 만큼 향후 대규모 기술 회사들의 주도하에 있는 모든 에이아이 프로젝트에 대한 대안 제공을 꿈꾸고 있습니다.
단점이 한 가지 존재한다면 이 국내 최대 거래소인 업비트에서 아직 현물 마켓에 상장하지 못하고 이 비티씨 마켓에서만 거래할 수 있다는 점으로 이 거래 활성화 속도에 있어서 대중들의 관심에서 조금 멀어져 있다는 부분, 이걸 좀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많은 전문가들이 에이아이 테마로 코인 시장을 이야기할 때 항상 빼놓지 않고 손에 꼽는 종목 중 하나가 이 오션 프로토콜이다 라는 것을 감안할 때 충분히 주목해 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자, 다음으로 알아볼 테마는 이 영상에서 두 번이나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두가 에이아이 열광할 때 그 안에 숨겨진 진짜 투자 테마를 알 수 있다면 제이의 테슬라 열풍처럼 서민들도 인생 역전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바로 숨어있는 인생 역전 테마를 공개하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방송은 정말 이 테마 하나를 말씀드리기 위해 진행한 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그 어느 누구도 중요하게 다루지 않아서 블루오션에 가깝다는 돈방석 테마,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숨겨진 테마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안에 숨겨진 테마, 바로 에너지입니다. 먼저 왜 에너지 테마가 돈을 벌 수 있는지 설명부터 좀 드릴게요. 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한 얘기니까 이 공부하시는 분들은 좀 메모하면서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뉴욕타임즈에 올라온 뉴스 한 줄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하나의 국가 전체에서 사용하는 전기량을 필요로 하게 될 것이다. 본문을 본다면 이천이십삼 년 컴퓨터 칩과 여러 전기 소모량을 보았을 때 이천이십칠 년까지 인공지능 서버들은 약 팔십오에서 백삼십사 테라와트를 매년 사용하게 될 건데, 이는 아르헨티나, 네덜란드, 스웨덴 등의 국가 한 곳에서 매년 사용하는 전기량과 맞먹으며 전 세계적으로는 무려 약 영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이 년을 앞둔 현재 시점, 부족한 전기를 충당하기 위해 천문학적인 자금, 즉 막대한 돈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데다가 필요 전력량은 앞으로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판단된다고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이미 기정사실로 확정되는 모양새나 다름없는 거죠. 자, 그렇다고 날이 갈수록 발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멈출 수 있는 기업이 있을까요? 앞으로는 인공지능이 한 국가를 대변하는 기술력, 국방력 등 모든 것을 대체하게 될 텐데 그 어느 누구도 전력 사용량에 기가 죽어 개발을 멈추는 사태가 벌어질 일은 결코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느냐? 이 전력량을 위한 에너지 개발에 선진국들은 집중하게 되는 겁니다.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기 위한, 나아가서는 나라를 완벽하게 번창시키기 위한 최종 수단으로 에너지라는 세 글자가 가장 중요해지는 시점이 온다는 거죠. 우리는 지금 에이아이 테마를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그 에이아이 테마의 성공을 뒷받침할 가장 중요한 에너지 테마를 늦기 전에 봐야 된다. 이미 주식이든 코인이든 전문기관들은 실제로 이 테마에 집중하고 있고 이 개미들 소문나기 전에 조용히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일반 개미들이 에너지 종목 투자하라고 하면 주식이면 뭐 어떻게든 찾아낼 텐데 이 코인들 중에서 그 종목들 찾을 수 있겠어요? 찾기 힘들죠. 그리고 찾는다 해도 그 안에서 어떤 코인이 유망한지 제대로 공부하기도 사실상 어렵습니다. 제 말이 맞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에너지 코인으로 유망한 코인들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필수로 메모하시길 바랄게요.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선택이고 그로 인한 책임 역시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길 바랄게요. 자, 에너지 관련 종목은 여러 개 보실 필요 없이 딱 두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는 파워레저입니다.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다 보니까 다들 알고 계신 코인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관심도도 떨어지고 주기적으로 펌핑하는 거 말고는 별다른 느낌 없는 종목이었지만 이 에너지 테마가 열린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틀려집니다. 이미 탈중앙화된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제공하고 있는 파워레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지금도 여러 국가의 에너지 생산업체와 협력 중이며 앞으로도 전기 관련 에너지 이슈가 있을 때마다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코인으로 손꼽는 종목이죠. 네, 시총이 약 이천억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딱히 개미들이 몰려있는 것도 아니고 기관 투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온 내역도 차트상으로는 보이지 않아서 이 코인 시장이 무너지지 않는 한 꼭 한번 주목해 보셔야 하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종목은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에너지 테마로 끌고 간다면 향후 수십, 수백 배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평가하고 있으며 실제 국내 유명 코인 투자자들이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입니다. 차트에 보이는 것처럼 말도 안 되는 매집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개미들은 영문을 모르는 상태에서 큰 손 고래들이 계속해서 매물들을 눌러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올해를 빛낼 테마 에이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웹 삼 점 영 기반으로 태어난 이 코인은 이 전기에너지, 청정에너지를 투명하게 거래할 수 있도록 여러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 파워레저 이상으로 전기에너지 이슈에 큰 폭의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명을 공개하지 않고 설명드리는 점 답답하시겠지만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해당 코인은 단기 내에 큰 상승을 예측하고 있다 보니까 이런 너무 유망한 코인 같은 경우는요, 제가 공개방송에서 코인명과 거래소를 얘기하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유료방 업자들의 미끼 제물이 되거나 아니면 세력들이 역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정말 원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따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유료 리딩방 업자, 광고업자 등 서민들 피 같은 돈 등쳐먹는 사기꾼들을 제외한 모든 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청자분들께서 많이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유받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난 순수한 시청자일 뿐이다. 이거 하나만 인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사삼 구이삼삼 이쪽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신 구독자님들인지 확인해야 하니까 전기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빼놓지 않고 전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혼자 진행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답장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꼭 보내드리니까 답변이 늦어진다고 초조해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아, 추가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기저기 문자 다 보내봤는데 정보 공유 받아본 적이 없다. 정보 준다는 거 다 거짓말이다. 네, 저는 단 한 번도 공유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그냥 지금까지 제 채널을 만나지 못하셨던 것 뿐이에요. 그런 걱정 전혀 필요가 없겠습니다. 제 채널 걸고 말씀드릴게요. 네, 오랜만에 드리는 숨겨진 테마, 그 안에서도 초대형 종목이라고 판단되는 만큼 이 해당 코인 많이 참여하셔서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친절한 코인 선생 이선생이었습니다.